과연 제가 그때 가졌던 믿음의 그런 영역이죠. 이런 그거보다 얼마나 성숙했을까라는 이제 질문을 한다면은, 야, 참 이게 많이 안 했구나. 제가 노력을 했지만 결국 이 그 세계에서 이 참 이게 하나님이 해주셨구나. 이게, 이게 이만큼도 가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야 돼요. 이렇게 노력을 하고 나면 다른 세상이 열린다는 겁니다. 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세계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게 우리가 이런 걸 이 자세히 보면은 결국 우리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 어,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이 약속해 주시는 그 특정한 이 부름이 있다라는 겁니다. 그 부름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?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. 그러나 또 살아간 인생 동안 어떻게 해요? 이런 고난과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믿음이 더욱더